캠핑장에서 누가 이렇게 사우나를 하고. 와. 나 원래 식혜 안 먹는 거 알지?
맛있지?
찜질방에서 왜 식혜 먹는지 알 것 같아. 단박 캠핑으로 지금 캠핑 인천 쪽으로 왔는데 꼭 여행 온 느낌이에요. 맨날 장박지 가다가. 저희 사이트는 W11번입니다. 100년 만에 데크에서 캠핑하는 것 같아요. 우선은 카메라 세팅을 좀 하고 피칭하도록 하겠습니다. 추워. 바람 많이 분다. 이 김내가 우리 둘이 다니기에 정말 괜찮은 사이즈야. 지금 사용하기 좀 추워 보이는 감은 있지만 괜찮아.
낄 거잖아. 아니, 밖으로 빼야지.
마음에 들어요. 오랜만에 밝은 텐트 쓰니까 너무 좋다.
텐션이 안 잡히긴 하는데.
짠! 이제 침낭, 뭐 침대, 뭐지? 야침이랑 테이블 세팅을 좀 해볼게요. 좀 간단하게 갖고 왔거든요. 텐트가 아무래도 좀 작다 보니까 바닥도 안 하고, 왜냐면 여기 스커트가 좀 떠져 있거든요. 김내가. 이렇게 스커트가 좀 이렇게 떠져 있어요. 그래서 밑으로 바람이 엄청 들어올 예정이에요, 오늘 밤에.
텐트 안에서 하고 있는 거야? 추워서?
추워서. 추워서 텐트 안에서 해야지 밖에서 해. 아, 제가 캠핑 초보라서 잘 몰라요.
자, 이건 어떻게 끼는 거야?
모르겠는데?
이렇게 잡잖아, 보통.
응. 테이블 갖고 와.
아니, 해봐. 뭐 구경할게.
와, 진짜 힘들다, 이거.
이거 다리 껴야지.
짠! 완성! 제가 완성한 침대예요. 이쪽으로?
여기서 일로 싸야 되는 거 아니야?
그치? 아, 너무 추워요, 오늘. 영하 15도까지 내려간다 그래가지고 오늘 완전 털모자까지 쓰고 왔는데.
심폐소생술을 하는 중입니다.
이거 진짜 안 좋아. 이게 뭔 지랄이야?
그것도 바람을 넣어볼까?
응.
오, <laughs> 들어가네. <laughs>
엄청 잘 들어가네.
안 해봤는데.
맨날 심장 마사지 하다가.
나름 괜찮아. 암만 욕먹었어도 디자인이 이쁘잖아.
아, 이거 욕먹은 거 그거지?
핫팩은 한화생명이죠. <laughs> 보험회사에서 나오는 거라 따뜻할 거야.
그럼 보험은 한화생명이지. <laughs> 한화생명 가입하세요. <laughs> 그럼 핫팩 줘요. <laughs>
너무 뜨거워서 딜 수도 있어. 조심해야 돼. 진짜로. 뻥 아니고.
있어.
맨살에 대고 있지?
<laughs> 한화생명이 그렇게 안 뜨거울 수도 있어.
화상 입는다. 아니야, 진짜 화상 입어.
아니야, 한화생명이 안 뜨거울 수 있다고. 캠핑장 구경 가려고요. 카라반 펜션이 있어요. 그래서 캠핑이랑 글램핑이랑 카라반 펜션까지 같이 운영하는 곳이에요. 여기는 농구대도 있고
추.
편의점이랑 캠핑용품 파는 공간이 또 따로 있어서 그쪽으로 놀러 가보려고요. 저희 사이트 보이시죠?
우와.
찜질방 이용하시나 보다. 잘 해놨지? 잘 해놨어, 되게.
Space caravan zone이네.
여기 살짝 프리미엄 존 같은 느낌이에요. 그지?
수영장도 있네.
전용 수영장인 것 같아요. 이거 이용하시는 분들.
여름에는 수영장이 큼지막하니 좋네. 무인 매장이네, 저녁에는.
저녁에는 무인.
오,
아, 머리통 깨지겠네.
뽑기 있어. 너무 춥지?
얼음 좀 사가야겠다. 커피 한 잔 내려 마셔야겠다.
없는 게 없어. 진짜, 진짜 다양하다.
그냥 몸만 와도 되겠네.
진짜 다양하다.
편의점 음식 해먹고.
지금 잘 찍고 있는 거지?
응.
너무 좋은데?
가격도 괜찮네. 이건.
오, 아이스 코코아도 있어.
가격도 나쁘지가 않다. 가격도 일반 편의점이랑 똑같아.
합리적이야. 그니까, 그렇지. 이마트 편의점인데. <laughs> 그냥 옷만 와서 다 사.
여기서 다 사서 얘는 그래도 좀 약간 푸스럭푸스럭한 게 많은데 얘는 푸스럭푸스럭한 게 좀 적어. 의자 이런 거 야침도 있고. 없는 게 없네.
없는 게 없지.
이거 사야 돼. 백패킹 의자. 들어보세요. 이게 제일 기본적인 체어원. 이거 한번 들어봐.
이거 들으라고? 가볍다. 여러분, 저 올해 백패킹 해보려고요.
얼굴 나오죠?
저 원래 한다면 하는 여잔 거 아시죠? 계획을 세워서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무조건 하는 사람이잖아.
오늘 의상이 안 얼어 죽겠어요.
나 여기 지금 만발해. 근데 우리 동네보다 덜 추운 것 같아. 우리 동네는 아침 기온이 15도잖아. 영하 15도.
그래? 여기
아침에 출근할 때 15도거든?
백패킹 텐트도 팔아요, 마침.
얼만데?
<laughs>
편한데? 편해. 코코아 사줘. 코코아랑 맥주 사가자. 오, 맛있어, 맛있어.
그래서
옛날에 그 200원 주고 먹는 그 코코아 있지? 자판기에서 200원 넣으면 그 옛날 그 맛. 이따 또 마시러 와야겠어.
응, 응,
내 닭갈비를 먹고 1시에 여기 와가지고 사우나를 한 다음에 샤워를 하고 회사로 가자.
응, 그래. 저기요. 저기요. 님아.
응.
언제까지 주무실 거예요?
이렇게.
어우, 매콤해. 어우. 식혜까지 준비했습니다. 지금 우리 장박지 스토리 보니까 영하 16도래. 나 지금 피부 장난 아니야. 그래서 독소 배출을 해야 돼. 피부 사우나 저 이름이 붙어 있대. 저 이름.
20분 늦었네. 빨리 들어와.
저희 불이 또 꺼져가지고 이번에는 사장님이 오셔서 붙여주셨거든요. 웃으시면서 땀나게 해주신다면서. 그치? <laughs> 들어오시더니 몇 번 착착 하니까 바로 붙었어. 그치? 피부가 지금 완전 피부 트러블이 장난 아니야. 나 원래 식혜 안 먹는데. 미숫가루 준비했는데 늦잠 자가지고.
우와.
근데 식혜를, 오빠 식혜를 내가 내 돈 주고 처음 사봤잖아.
그냥 이제 더워.
근데 이렇게 비싼지 몰랐어. 캠핑장에서 누가 이렇게 사우나를 하고. 와. 여러분 밖에 눈이 내려요.
그냥 끄고 자. 오늘은 춥게 자.
눈 오는 날 사우나. 오빠 방귀 꼈지? 아, 짜증나게. 씨. 아, 이런 데서 밀폐된 공간에서 방귀 뀌지 마. 아, 짜증나. 아, 똥 싸고 와.
아니야, 그냥 방구 마려운 거야.
이런 덥고 습한 데서 방귀 끼고 난리야.
아, 뭐 더 아프다. 더워!
<laughs> 오! 와, 이거 보세요, 여러분. 와, <laughs> 더워. 물 뿌리니까 와. 달라, 달라, 달라. 달라요. 나 원래 식혜 안 먹는 거 알지?
맛있지?
찜질방에서 왜 식혜 먹는지 알 것 같아. 캠핑장 와서 캠핑만 하는 게 아니라 사우나도 하고 캠핑용품 구경도 하고 이마트에서 장도 보고 좋아요. 겨울에만 할 수 있는 이색 캠핑. 완전 매운탕 맛집이에요. 너무 맛있어요.
여기는 공룡수산 19.
공룡수산 19호. 아, 여기 사장님이랑 여기 일하시는 분들이 너무 친절해가지고. 그치? 입가심으로 믹스커피. 좋아?
텐션을 다 푸세요. 내가 아까 풀 빼세요.